오늘 아침 눈이 내리고 있네요. 저는 오늘 정선 아리랑 전수센터에 가기 위해서 지금 집을 나왔어요. 지금 좀 시간이 이른데요. 지금 한 7시 50분 정도 됐네요. 평상시보다가 일찍 나왔어요. 왜냐면 눈이 내리는데 이 눈이 더 많이 내리면 제가 여기를 빠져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 눈이 더 내리기 전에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북동리 문치재를 무사히 올라와서 지금은 반대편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자동차 <clears throat> 시동 소리가 안 들리죠? 얘는 전기차예요. 이렇게 1톤 탑차인데요. 전기차예요. 이렇게. 그리고 타이어를 겨울 타이어, 그러니까 스노우 타이어 중에서 <clears throat> 아이젠 타이어를 끼웠어요. 못이 박힌 핀 타이어라 그러죠. 예, 그걸 제가 끼워서 지금 이렇게 잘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문치재를 거의 다 올라왔을 때쯤 제설차가 왔어요. 15톤 제설차가 왔는데 제설차에서 이미 이렇게 반대편에는 염화칼슘을 뿌려놨어요. 그래서 반대쪽은 조금 녹았네요. 여러분, 제가 이 길을 무사히 잘 내려가야 되는데 무사히 잘 내려갈 수 있도록 함께 저와 함께 해주세요. <clears throat> 문치재는 눈이 오면 상당히 많이 걱정을 하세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눈이 오면 어떡하나요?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고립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뭐 고립이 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이렇게 늘 제설차가 와서 제설 작업을 해주고요. 저희는 타이어를 여기에 최적화된 타이어, 그러니까 스노우 타이어들을 전부 다 끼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큼 눈이 와도 이렇게 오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약간 평평한 지역까지 내려왔어요. 여기에서 약 한 2, 3분 정도가 더 소요되면 메인 도로에 합류할 것 같아요. 여기는 석회석 공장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눈이 잘 치워져 있으리라고 판단이 돼요. 이렇게 벌써 눈이 한쪽은 다 녹았네요. 게다가 염화칼슘을 많이 뿌려서 그런지 다 잘 녹았습니다. 눈 내리는 이 풍경이 낭만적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 지금 제가 360도로 돌아가는 고개를 조금 전에 하나 돌아왔는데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360도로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360도로 회전을 해서 와야 돼요. 자, 이쪽 고개를 보면, 길을 보면 저기서 내려왔어요. 이렇게 360도로 회전을 해서 가는 고개들이 가끔 있어요. 두 군데가 이쪽 내려오는 쪽에는 두 군데가 있고요. 역시 <laughs> 저희 그 문치재에서 저희 집 쪽으로 내려갈 때는 360도로 돌아가는 고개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눈은 계속 내리고 있고요. 이제 <clears throat> 메인 도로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저희 이 문치재 이 고개만 넘어오면 이렇게 눈들이 많이 없어요. 저 문치재를 넘어서 북동쪽 저희 집 쪽으로 가면 눈이 여기보다는 더 많습니다. 그리고 기온 또한 이쪽 그 문치재를 넘어왔을 때와 문치재 사이에는 기온 차이도 많이 나요. 약 한 3도에서 5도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는 이 고개를 넘어서 시멘트 석회석을 실으러 가는 이런 차들이 여기에 지금 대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제가 무사히 이렇게 메인 도로까지 왔습니다. 이 메인 도로를 오면요, 이제는 걱정이 없어요. 눈이 이제는 다 이렇게 치워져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아리랑 센터로 무사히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길 저기 안전 운행하시고요. 자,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이렇게 눈길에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는 눈이 내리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